네, 안녕하세요. 베라도입니다. 오늘은 GTA 온라인에서 자주 쓰이는 텔레포트 맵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텔레포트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 우측 상단에 나오는 링크 영상 참고해서 텔레포트 기능이 어떤 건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텔레포트 맵 만드는 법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ESC 누르시고 온라인에 생성기 창에 들어갑니다. 생성기 눌러주시고요. 엔터 눌러서 접속을 해주시고, 자, 로딩이 다 되면은 이렇게 나와요. 여러 가지 유형의 생성기, 여러 가지 맵들을 만들 수 있는데 저는 가장 보편적으로 쓰이는 레이스 맵, 레이스 생성 여기 들어가시고 다음 지상 레이스 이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맵이고 다른 유형 맵들은 이 지상 레이스 맵 만드는 법을 참고해서 시도해 보시면 금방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여기서 이제 제일 먼저 화면을 다루는 법을 알아야 돼요. 이게 약간 조금 독특해 가지고 처음 생성기 창에 들어오신 분들은 좀 이 조작이, 화면 돌리는 이 조작법이 익숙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걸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화면을 WASD 이 키로 이동을 할 수 있어요. W 누르면은 위로 가고 S 아래, AD는 좌우. 자, 이건 이해되시죠? 이렇게 WASD로 이동을 하는 거고, 화면을 누르려면 화면을 이렇게 3인칭으로 옮긴다고 해야 할까요? 이걸 돌리는 법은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돌려야 합니다. 이게 조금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으실 거예요. 처음에는 분명히 저도 되게 예전인데 되게 익숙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기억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화면을 돌릴 수 있고, 이걸 뭐라고 해야 할까? 돌릴 수 있고, 여기서 WASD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고요. 그리고 이제 휠, 이 휠을 이용해서 화면을 조금 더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휠을 위로 올리면 가까이 가고, 휠을 아래로 내리면 멀리 가고, 이렇게 지금 맵에 보이는 이 포인트를 향해서 휠을 올리면 가까이 가고 아래로 내리면 멀리 가고. 자, 이렇게 WASD하고 Shift 키 그리고 휠, 자, 이렇게 이용해서 이거를 잘 이용해서 화면을 움직이셔야 돼요. 처음에는 좀 익숙하지 않을 건데 몇 번 해보시면은 금방 좀 익숙해지실 거예요. 처음에는 분명히 약간 조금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컨트롤 키. 컨트롤 키를 이용하면은 이제 조금 이 휠을 이용해서 이동했던 것들, 이동하는 게 조금 더 가속도가 붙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WASD하고 Shift 키, 휠 키 이거 누르는 게 익숙해지면은 컨트롤 키를 항상 누른 상태에서 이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맵을 만들 곳을 한번 찾아가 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먼저 하늘 높이 휠키 이용해서 하늘 높이 올라간 다음에 맵을 만들 곳을 이제 찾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한 곳에다가 만들면 되겠죠? 저는 이번 시간에는 이쪽 해변가에 있는 놀이동산 옆에 있는 이 주차장, 여기다가 한번 맵을 만들어 볼게요. 테스트 맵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자, 가까이 가서 여기다가 만들어 볼게요. 여기다가. 자, 이제 여기서 좌측 상단을 보시면은 레이스 세부 정보, 배치, 라디오, 테스트, 저장, 발행, 종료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완료를 하셔야 하는 거는 레이스 세부 정보하고 배치, 그리고 테스트, 발행 이렇게 네 가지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테스트하고 발행은 현재 비활성화 상태이죠. 테스트는 이 배치를 완료하셔야 활성화가 되고요. 발행은 이 테스트를 완료하셔야 활성화가 됩니다. 자, 그럼 차근차근 하나씩 레이스 세부 정보, 배치, 테스트, 발행 이 순서대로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먼저 레이스 세부 정보에서 엔터 누르시면요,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서 제일 먼저 제목 써줍니다. 엔터 눌러서 제목을 뭐 유튜브라고 전해볼게요. 맵 이름을 유튜브, 그리고 설명에도 똑같이 유튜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원하시는 이름 쓰시면 돼요. 좀 찾기 쉽게끔. 텔레포트 포인트에 들어갈 이름이니까 여러분들이 부동산 나이트클럽 텔레포트 지역으로 쓰실 거다라고 하면은 제목에다가 나이트클럽이라고 쓰면은 조금 더 직관적이겠죠. 자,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름과 설명을 적당히 적으시고요. 설명은 그냥 아무렇게나 지어도 괜찮아요. 다음 사진. 사진은 이 텔레포트 링크 눌렀을 때랑 작업창, 대기창 그때 보이는 사진들인데 굳이 크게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우리는 텔레포트를 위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적당히 그냥 사진 찍어 주시고요. 그 다음 검색 태그를 달면은 조금 더 쉽게 찾을 수도 있는데 적당히 그냥 쓰셔도 됩니다. 적당히 그냥 유튜브라고 똑같이 쓸게요. 제목이랑 똑같이. 자, 최소한으로 이제 해보겠습니다. 다음부터 조금 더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만져주면은 편리하긴 한데 굳이 만지지 않아도 괜찮고요. 아래로 조금 내려가셔가지고 경로 유형을 기본 랩이 아니라 point to point로 바꿔줍니다. 저는 이게 조금 더 쉽더라고요. 경로 유형을 point to point 이렇게 바꿔주시고 출발선 크기를 중간 격자로 해주신 다음 기본 클래스를 슈퍼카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뭐 그냥 놔둬도 괜찮고요. ESC 눌러서 다음 배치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코로나 배치랑 로비 카메라 그리고 체크포인트 이렇게 세 가지만 하시면 돼요. 자, 먼저 코로나 배치 해볼게요. 자, 코로나가 뭐냐? 우리가 이제 텔레포트로 갈 곳입니다. 텔레포트로 갈 곳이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추가로 여기서 약간 팁을 드리자면은 이 텔레포트 포인트로 이동을 하고 나면은 캐릭터가 이 코로나의 12시 방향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 점을 잘 이용해서 코로나 위치를 잘 배치하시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들 이제 부동산 위치가 이렇게 있고 부동산에서 입구가 이쪽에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코로나를 어디에 배치하는 게 좋을까요?
이쪽에 아래쪽에 배치하는 게 좋겠죠? 아래쪽에 배치해서 이쪽으로 바로 나가자마자 이 부동산 입구로 들어가는 거죠. 반대로 부동산 입구가 이 옆면, 측면에 있다고 하면은 코로나를 이쪽에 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코로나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들어갈 수 있게끔 입구 근처에다가 코로나를 배치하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의 12시 방향에 캐릭터가 위치한다는 거를 인지하시고 코로나를 배치하시면 조금 더 좋겠고, 자, 코로나 위치를 적당히 선택한 다음에 엔터 누르시면은 코로나가 배치가 됩니다. 자, 여기서 약간 좀 더 이동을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다시 엔터 그냥 누르시면 돼요. 코로나 위치를 조금 바꾸고 싶다 하시면은 이렇게 엔터, 엔터 눌러가지고 적당히 마음에 드는 곳에 코로나를 배치시키시고요. 그 다음으로 ESC 누르신 다음 로비 카메라 눌러서 또 적당히 그냥 사진 찍어줍니다. 말 그대로 로비에서 들어갔을 때 나오는 대기창 화면인데 그냥 우린 텔레포트용이니까 카메라 적당히 찍어주시고 ESC 누른 다음에 체크포인트 눌러줍니다. 체크포인트. 자, 이거는 이제 이 레이스의 시작점과 끝점을 만들어서 우리가 달리기를 한번 해야 합니다. 텔레포트 전용으로 쓸 거지만 기본적으로 레이스 맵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레이스의 기본적인 시작점과 끝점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달리기를 한번 해야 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일직선 도로에다가 하는 게 좋겠고요. 적당히 이제 도로 쪽에다가 이 배치를 하시고 엔터 한번 누르신 다음에 화면을 멀리 돌려서 1km 떨어진 거리에다가 다시 한번 엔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내가 이동한 곳이 1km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는 법은 적당히 이제 멀리 떨어져 가지고 엔터 한번 눌러보세요. 자, 그럼 우측 하단에 레이스 길이가 나오는데 지금 현재 저는 0.79km 나왔죠? 다시 엔터를 눌러서 이 지점을 취소하시고 조금 더 이동을 해서 1km를 만들어 줍니다. 1km, 1km. 자, 1.01km 됐네요. 조금 줄여서 1km. 최소한의 거리가 1km가 돼야만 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km 레이스 맵을 만드신 다음에 ESC 누르시고 다시 한번 ESC 눌러가지고 테스트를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치는 방금 끝난 거예요. 끝나고 이제 테스트 발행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테스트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방금 만들었던 레이스 달리시면 돼요. 그냥 직진 코스니까 쭉 달려가지고 두 번째 포인트 지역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쭉 달려볼게요. 자, 맵을 몇 번 만들다 보면 아시겠지만 이 레이스를 가능한 한 좀 빨리 끝내기 위해서 가능한 한 최대한 직진 맵으로 만드시는 게 좋겠고, 다 달렸으면 이렇게 완료라고 뜹니다. 여기서 이제 엔터 누르시면은 발행, 이제 발행 버튼이 활성화가 돼요. 여기서 이제 발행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행 완료가 나왔으면 이제 락스타 홈페이지에 맵이 저장이 된 거고요. 이 맵을 즐겨찾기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마음껏 텔레포트 맵으로 쓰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엔터 눌러서 발행 완료하시고요. 종료 누르시고, 자, 생성기 창에 다시 돌아와서 이제 락스타 홈페이지에 들어간 다음 즐겨찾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락스타 공식 홈페이지고요. 작업 버튼을 누르면은 여러가지 작업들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우측 상단을 보시면은 여러가지 이제 쫄쫄쫄 세 가지 버튼이 있는데 이거 클릭하신 다음에 내 콘텐츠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만든 맵들이 쭉 나오실 거예요. 자, 이렇게 쭉 나오고 저는 이전에 만들었던 맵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 개 나오는데 여기서 날짜를 오늘 클릭을 해보면은 이렇게 방금 만든 맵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여기 쪽에 즐겨찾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바로 즐겨찾기가 돼요. 즐겨찾기 확인하면 이제 온라인에 들어가시면은 바로 텔레포트 맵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생성기 창에서 P 버튼 누르신 다음에 온라인 초대 세션 가겠습니다. 자, 온라인 들어왔고요. 바로 지도 눌러서 지도 나와라 지도에서 자, 보시면은 방금 만든 맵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유튜브라는 이름으로 해서 맵이 만들어졌죠. 자, 텔레포트 이용 방법은 한 번 더 여기서 언급을 해볼까요? 스페이스바 누르시면은 이 창이 나오고요. 엔터 누르면은 대기창이 나올 거예요. 대기창 나오자마자 빠르게 마우스 우클릭하고 엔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기창 나오자마자 빠르게 마우스 우클릭 엔터 누르시면은 텔레포트가 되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텔레포트 맵을 수정하는 방법하고 삭제하는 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맵이 이제 약간 코로나 위치를 조금 더 옮기고 싶다, 혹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삭제하고 싶다 하는 분들을 위해서 수정, 삭제까지 한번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ESC 온라인에 들어가서 생성기 다시 한번 들어가 주시고요. 자, 생성기 창에서 생성한 컨텐츠 불러오기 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이전에 만들었던 맵들을 수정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자, 생성한 컨텐츠 불러오기 눌러볼게요. 자, 발행 완료, 엔터. 자, 그럼 여기에 여러분들이 만드신 맵들이 나올 겁니다. 자, 제가 만든 유튜브 맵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유튜브 맵 여기서 이제 삭제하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삭제는 바로 스페이스바 누르시면은 삭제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고 나오죠. 여기서 바로 엔터 누르시면은 삭제가 되고요. 수정하는 법은 여기서 선택, 엔터 누르시면은 유튜브 맵으로 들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코로나 위치만 바꾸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자, 여기서 배치창에 들어가시고 코로나 배치 이것만 바꿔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아이고, 카메라를 조금 옮겨서 내가 조금 더 이쪽으로 가고 싶다 하시면은 코로나 배치만 해서 텔레포트 할 맵 위치만 좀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엄청 간단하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끔 코로나 위치를 바꾸거나 삭제를 해서 편리한 맵들 많이 많이 만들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엔 좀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게임 재밌게 즐기시고요. 또 봐요. 빠잉.